제삐는 밥을 먹을 때 한 가지 특이한 행동을 합니다. 이렇게 사료를 물고 어디론가 가버리죠. 어디로 갔는지 따라가 봅시다. 이렇게 어딘가 들어가서 밥을 먹어요. 이거 왜 이러는 걸까요? 한번 가까이에서 보겠습니다.
제삐야, 뭐해? 제삐야,
이불 속에도 숨겨놓습니다. 마지막 하나까지 숨겨버리네요.
뭐 하는 거지?
혼자 생각을 해봤는데 본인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곳에 식량을 보관해두고 배가 고플 때 비상식량처럼 빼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또 이상한 게 지금 제삐는 자율배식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밥통에 사료가 없는 날이 없어요. 그래서 제삐의 저 행동은 약간 본능 같은 행동인 것 같더라고요.
저장해 놓는 거야?
그리고 이렇게 사료를 보관하는 장소가 여러 군데 있어요.
그냥 먹어. 어디가?
다른 장소에 숨기러 간 것 같아요.
제삐야, 제삐야, 어디다 숨겨놓는 거야? <laughs> 이게 뭐 하는 거야? 그냥 먹어. 또 가네, 일로. 저,
이불 속에 숨겨놓은 사료를 찾아보겠습니다.
저기.
아주 허술하게 숨겨놓았네요. 제삐 몰래 훔쳐가겠습니다.
뭐야, 이거. 거기 있는 건 다 빼갔는데? 다 빼갔어. 거기 없어, 이 녀석아. 어디 갔을까? 사료가 분명히 저장해놨는데? 분명히 저장해놨는데 사료가 어디 갔을까? 아무리 봐도 없을걸? 없어. 나한테 없어. 나한테 없는데?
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제삐는 똥꼬발랄합니다.
제삐, 미안.